녹조가 굉장히 심하네요. 자, 유튜브 하면서 강원도 철원까지 가서 낚시를 하고 왔죠. 똥바람에 비바람에 고생고생대로 하고 정말 많이 걸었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걸었는데 또 여러분들이 고기가 뭐 많이 나오는 그런 영상도 아닌데도 많이 봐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도 굉장히 재밌게 그렇게 이제 다녀왔습니다. 어, 올해 제가 전라도도 한 두 번 정도 갔다 오고 뭐 고삼지도 갔다 오고 그리고 또 강원도 철원까지 갔다 왔는데, 사실 이 유튜버로서 그 배스 낚시 유튜버로서 이렇게 이제 원정 다니는 게 굉장히 이제 경비적으로 부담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또 제 영상을 또 많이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신 덕분에 뭐 다솔 낚시마트나 뭐 제 협찬사들, 협찬사들에서 어느 정도 지원금도 나오고, 또 제가 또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죠. FT60 Find the 육십 센티미터 배스, 그 뜻입니다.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고, 스토어에서 나오는 수익금, 그, 그 수익금과 뭐 협찬사에서 나오는 출조 지원금 이런 것들로 조금 더 다양한 곳에서 이제 낚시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솔 낚시마트나 아니면 제 스토어에서 뭐 물건 많이 구매해 주시고 또 뭐 배종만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됐다 이런 댓글 써주시면 저한테는 또 많은 힘이 되고, 또 여러분들 덕분에 또 스토어에서 또 물건 많이 구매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는 덕분에 원정을 가서도 차에서 잘 거 따뜻한 방 안에서 자고, 어, 라면 먹거나 홀군 굶어야 될 거 따뜻한 국밥이라도 한 그릇 먹을 수 있게 해주신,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 처음에는 어, 어떤 뭐 광고라든지 홍보라든지 이런 영상하고는 좀 거리가 멀다가 요 근래 이제 제 스토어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협찬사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홍보도 이제 많이 하는 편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지금 전업 유튜버예요. 낚시만 해서 입에 풀칠하고 있는 전업 유튜버인데, 저한테 어, 그만큼 뭐 협찬해 주시고 지원을 해 주시면 저는 그 이상 몇 배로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는 제 협찬사의 이익을 최대화하는 게 어, 더 올바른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좀 뭐 광고나 홍보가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저도 일단 더 질 좋은 영상, 그리고 더 다양한 장소를 더 오랫동안 여러분들께 뭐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는 제 협찬사나 또 제가 또 홍보하고 판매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광고나 홍보도 게을리하지 않을 그럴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어 조금 더 다양한 장소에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장소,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소에서 낚시를 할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한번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용 알라바마 리그의 이제 질문을 좀 주시는데, 블레이드 한 개짜리와 두 개짜리가 아, 뭐가 다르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블레이드를 어, 한 개 달리, 달린 알라바마 리그, 그거는 기본형입니다. 그래서 일단 워킹 상황에서 캐스팅을 멀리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작고 가볍게 이렇게 이제 설계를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arm 길이도 짧습니다. 블레이드도 세 개만 달았고, 강선의 굵기, 굵기도 최대한 가늘게 이제 이렇게 이제 설계를 했고, 삼, 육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워킹 낚시지만 나는 조금 더 강한 자극, 보다 큰 어필을 원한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블레이드를 세 개를 더 달았습니다. arm의 길이도 조금 더 길게 설계를 했고, 어, 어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거리는 블레이드 세 개짜리가 조금 더 좋고, 어필은 어, 블레이드 여섯 개짜리가 조금 더 유리하겠죠. 그 차이입니다. 그 차이. 두 가지 사이즈 모두 뭐 미디움 헤비급, 저는 사실 뭐 미디움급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캐스팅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조금 서투른 분들은 또 미디움 헤비급으로 운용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나는 캐스팅 자신 있다 이러면 미디움급으로도 충분히 캐스팅을 하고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무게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즌의 시작일 거예요, 알라바마 리그는. 요런 얕은 장소에서 운용을 하실 때는 spinnerbait처럼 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작은 놈들이 계속 피딩을 하네.
오케이. 자, 이렇게. 자, 삼십이 조금 안 되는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지금 중층에서 빠르게 릴링을 했습니다. Braid가 많아서 braid만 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본능적으로 가장 뒤에 쳐져 있는 shad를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끌림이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이끌림이 됐네요. 지금 저는 사분의 일 온스의 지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상층부에서 조금 더 느리게 운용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지그를 따로 구입을 하셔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뭐 팔분의 일이나 십육분의 일 정도의 지그를 shad를 꼽아서 이제 운용을 하시면 가라앉는 속도가 그만큼 느리기 때문에 천천히 릴링을 하셔도 빨리 안 가라앉죠. 반대로 난 좀 깊은 곳을 공략을 하고 싶다, 루어가 빨리 떠오르는 게 싫다, 이런 분들은 무거운 지그를 이제 달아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렇게 쉽게 교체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지그를 하나만 단 겁니다. 지금 시월 이제 중순인데 아직도 녹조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올해 가을은 조금 늦게 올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가을 시즌이 이제 접어들 때는 태풍이라든지 다소 많은 비가 한번 딱 오고 수온이 확 떨어지고 나서 또 시간이 조금 지나면 그 변한 수온에 애들이 적응을 하고 나서 호황이 딱 이어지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녹조가 있는 거 보면 예년에 비해서 한 보름 이상, 저는 그 정도 올 것 같은데 보름 이상 지금 가을이 늦는 것 같아요. 뭐 외부 기온은 당장 다음 주에 거의 뭐 영하 가까이로 떨어지는 곳도 있다고 할 정도로 지금 이제 외부 기온이 많이 차가워지는 그런 시즌인데, 물속은 아직 여름인 것 같아요. 녹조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 알라바마 리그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한 십 년 가까이 될 거예요. 이천십이 년도인가 삼 년도인가 제가 처음 접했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만 해도 처음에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구입을 해서 이제 사용을 했죠. 거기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포기를 합니다. 뭐 때문에 포기를 하느냐? 채비가 너무, 캐스팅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캐스팅도 안 되고 밑걸림도 너무 많이 발생하고 일단 멀리 안 날아가고 또 막상 해봐도 그렇게 잘 낚이지도 않았고, 열 명 중에 아홉 명을 포기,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그렇게 포기를 하고 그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어, 파고들었습니다. 파고든 사람들 있죠. 파고들면서 이런 상황 저런 상황 맞게 이제 사용도 해보면서 스킬을 늘리고 그랬던 사람들이 그 몇 년 있다가 그 토너먼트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성적을 어, 내게, 내, 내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사용을 하게 되고 이제 유명해졌는데, 실제로 워킹 낚시에서는 저도 다섯 발짜리 어, 암이 긴 알라바마 리그를 또 많이 사용을 해봤습니다. 많이 사용을 했지만 일단 내가 원하는 장소까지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물론 뭐 고기가 발 앞에 있으면 사용을 해서 물고기를 낚는 어, 그런 모습도 이제 보여드리고 했는데, 문제는 일단 안 날아가고 또 바늘이 다섯 개 다 달게 되면 밑걸림 때문에 운용 자체가 안 됩니다. 하루에 열 개를 갖고 가도 부족하죠. Alabama rig 본체 가격에다가 지그 달고 shad 달고 하면 거의 빅 베이트 한 개 가격이 나오죠. 많은 분들이 아예 뭐 구입이나 뭐 사용할 엄두를 이제 못 냈는데, 이제 그런 점을 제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은 워킹 낚시에서 가을철부터 다음해 봄까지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효과도 좋은 요 알라바마 리그를 워킹에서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하면서 제가 또 예전부터 직접 만들어 쓰는 걸 좀 즐겨 했기 때문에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고 하다가, 아, 요 정도면 워킹 낚시에서 충분히 이제 사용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뭐 테스트도 뭐 지금도 뭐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제가 테스트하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생기거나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이 생기면 계속 적용을 하면서 진화를 시켜갈 예정입니다. 지금 제 옆에서 지금 피디님도 낚시를 하시는데 미디움 헤비급 로드로 충분히 캐스팅을 잘합니다. 던질 줄만 알면 던질 수가 있어요. 감을 줄만 알면 잡을 수가 있고, 완벽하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분명히 영상 보고 호기심에 아 그냥 던지면 잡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후회하실 수도 있지만, 아 내가 어, 아 입질인데 상층부에서 입질이 들어오네요. 아 내가 저 알라바마 리그 내가 있는 장소에 저런 먹이고기가 많고 이제 수온이 떨어지면 워킹을 가면 마땅히 쓸 채비가 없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을 하셔서 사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만족을 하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블레이드가 달리고, 오케이, 히트. 자, 이렇게 이제 반응 잘 합니다. 오케이. 요런 애들이 계속 반응하네요. 워킹용 삼, 육 blade. Shad는 사 인치, 사분의 일 온스 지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뭐 블레이드도 달려 있고 던지고 감는 spinnerbait와 뭐가 다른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제 spinnerbait를 사용을 해보고 제가 어, 만든 Alabama rig를 사용을 해보면 아주 많이, 실제로는 좀 많이 다릅니다. Spinnerbait 같은 경우에는 헤드의 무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이분의 일 온스 쓰는 사람은 계속 이분의 일 온스만 써야 되고, 팔분의 삼 쓰면은 계속 팔분의 삼만 써야 되는데, 제 거는 어, 뒤에 shad, shad의 무게를, 어, 지그의 무게를 교체를 하게 되면 하나로 얕은 곳부터 깊은 곳까지 커버가 다 되고, 블레이드의 개수가 세 개에서 많게는 여섯 개까지 달리기 때문에 어필의 차이에서 spinnerbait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물론 spinnerbait가 더 효과적일 때도 있겠죠. 수심이 어느 정도 얕거나 물색이 많이 탁해서 강한 진동을 요구를 할 때, 뭐 갈대라든지 수직적인 장애물이 있어서 돌파를 해야 될 때, 그럴 때는 spinnerbait가 더 유리하겠지만, 가을 시즌부터 그 이듬해 봄 시즌까지 먹이고기가 군집이 되고 물고기들이 어느 정도 떠서 쫓아다니면서 먹이 활동을 할 때는 저는 Alabama rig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아, 빠졌다. 아, 아깝네요. 한 마리 더 공격을 했는데. 어떻게 운용을 했느냐. 착수하자마자 릴링을 이렇게 하다가 천천히 폴링을 딱 시켰는데 거기에 반응을 딱 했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Alabama rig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구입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사용을 하시다 보면 입질은 아닌데 자주 치는 동작이 발생을 많이 합니다. Alabama rig가 이렇게 오면 처음부터 shad를 공격하는 것보다 베이트 볼을 한번 탕 깨고 다시 와서 shad를 공격하는 그런 입질의 형태가 많아요. 저는 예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처음에 탕 할 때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서 챔질을 딱 해버리면 고기가 도망가 버려요. 이렇게 블레이드를 탕 치면 앨라배마 액션이 탕 깨지, 탕 이렇게 깨지고, 거기서 이제 천천히 그대로 릴링을 하다 보면 다시 정확하게 shad를 어, 공격하는 그런 입질의 형태가 많습니다. 그래서 탕 칠 때 입, 입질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릴링의 속도를 줄이거나 챔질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속도대로 그대로 감다 보면 와서 이제 정확하게 공격을 해줍니다. 챔질이 사실 좀 필요가 없어요. 알라바마 리그는 자동으로 딱 걸려버리죠. 저항이 이제 암도 여러 개고 그리고 블레이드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아무리 강하게 챔질을 하더라도 힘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노출이 되어 있는 지그 헤드를 이제 쓰는 거죠. 입걸림이 원활하게 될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와이드 갭, 뭐 offset이라고도 하고 이제 와이드 갭 그런 훅, 그런 훅을 이제 사용을 하시면 밑걸림에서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가 있는데 입걸림 확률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아무리 강하게 챔질을 해도 힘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노출이, 바늘 끝이 노출이 되어 있는 지그헤드 같은 경우에는 와서 그냥 자동으로 걸려버리죠. 아, 뭐지 이거? 활발하게 피딩을, 몸이 다 드러나도록 이제 피딩을 하는데, 아, 철원에서 낚시할 때는 배스의 피딩을 이틀 동안 한 번도 못 봤는데 확실히 아랫지방에 오니까 물고기 많네요. 여기저기서 막 먹이 활동하는 모습도 보이고 입질도 들어오고. 제가 상황이 좋을 때 강원도 한번 꼭 한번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이 되겠죠. 내년이. 내년 시즌에 상황이 괜찮다라고 이제 판단이 딱 되면 리벤지 한번 제대로 보여주는 낚시가 아닌 실제로 잡는 낚시를 하러 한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유, 또 빠졌다. 아, 너무 작다 고기가. 방금 전에도 입질을 받았는데 우측 배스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어, 알라바마 리그를 구입, 저, 구입을 하시고 사용을 하실 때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자면, 어, shad가 지그와 알라바마 본체를 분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쉐드에 소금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안쪽에 그냥 포장을 해서 넣어 놓고 습기가 차버리면 부식이 생길 수가 있어요. 녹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사용을 하시고 분리를 해서 따로따로 보관을 하시는 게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그의 무게를 조금 더 가벼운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고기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상층부에 있는 것 같아서 릴링의 속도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 지그의 무게를 조금 더 가벼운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쉐드의 색깔도 바꾸고, 지그의 무게를 조금 더 가볍게 가면 비거리는 당연히 조금씩 줄어들죠. 멀리 던져야 될 때, 깊게 공략해야 될 때 무거운 지그, 고기가 상층부에 있거나 혹은 근거리에서 천천히 릴링을 해야 될 때 가벼운 지그, 요렇게 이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labama rig shad를 보통 많이 사용을 하는데, 거기다가 뭐 스트레이트 형태나 그 다음 뭐 가재 형태, 뭐 지렁이 형태, 이런 계열의 웜을 이제 사용을 해도 됩니까? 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분명히 쉐드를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가 어느 호수를 가든 거기에 있는 먹이고기는 거의 대부분 쉐드하고 형태가 좀 비슷하게 돼 있죠. 첫 번째, 먹이고기와 최대한 일치를 시키고, 두 번째, 쏘고 감는 그런 루어입니다. Alabama rig는 물론 뭐 느리게 바닥을 긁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액션이 쏘고 감는 그런 형태인데, 던지고 감았을 때 쉐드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파동을 만들어내죠. 다른 스타일의 뭐 소프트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던지고 감아도 뭐 느리게 떨거나 천천히 떨어질 때는 액션이 나오고, 던지고 감았을 때 액션이 가장 잘 나오는 것이 바로 쉐드입니다. 그래서 다른 소프트 베이트보다 Alabama rig는 쉐드를 달았을 때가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뭐 어떤 분들은 가재 같은 것도 달고 뭐 지렁이 같은 것도 달고 입맛대로 물겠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생각처럼 잘 안 되죠, 낚시가. 쉐드를 달았을 때 가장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던지고 천천히 감아도 꼬리 액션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어, 먹이고기와 가장 닮아 있기 때문에. 어, 돌이 좀 미끄럽네.
제 방으로 한번 이동했습니다. 최하류까지. 지금 수면은 고요하지만 물속 어딘가에서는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할 겁니다. 분명히 이놈들이. 빗방울이 점점 굵어지네요. 비 온 후에는 돌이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내려갈 때 특히 더 조심하셔야 돼요. 경사가 심한 장소에는 그냥 미끄러집니다. 물속. 아, 여기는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하류로 내려올수록 입질의 빈도도 떨어지고 물고기의 어떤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모습도 안 보이네요. 가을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고기들이 깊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하류에 이렇게 석축이 있는 장소가 좋은 포인트가 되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한 일주일 전에도 제가 비슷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가을이라기보다 늦여름인 것 같아요. 올해 조금 많이 느린 것 같습니다. 상황이. 상황 자체는 뭐 매년 다르죠. 수량, 그리고 외부 기온, 큰 물의 유입, 날씨의 변화, 이런 것에 따라 고기의 위치는 매번 바뀌는 것 같아요. 물론 오늘 알라바마 리그로 입질도 뭐 여러 번 받았습니다. 사실 입질은 여러 번 받았지만 고기 씨알이 조금 작아서 뭐 입걸림 맞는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저도 올 시즌에 봄, 여름 시즌에 고기를 크게 많이 못 잡았기 때문에 가을, 겨울 시즌 남은 시즌에 한번 그동안 못 낚았던 고기 몰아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더 많이 오네.
이제 지금 내리는 비는 맞으면 바로 감기예요. 가을비는 맞으면은 감기 걸리기 딱 좋습니다. 아, 못 먹네. 입질을 하는데, 지금도 입질을 강하게 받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깊은 곳에서 입질이 들어왔어, 여기는. 자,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이제 본격적인 반응이 이제 곧이어지겠죠. 자, 수온이 조금만, 조금만 더 떨어지면 상황은 반전이 한번 올 것 같아요. 아, 비 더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네요. 끝!